진짜가 나타났다 리뷰입니다. 태경과 세진의 학창시절이 잠깐 나왔는데요. 세진의 당시 모습은 태경에게 상처를 주고 무시를 했던 세진의 학창시절 모습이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은금실에게 돈을 악착같이 갚았던 것이 자신을 잘 보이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세진은 태경에게 딴 여자 얼마든지 만나 그 대신 자신의 결혼은 망치지 마라는 말을 남겼는데요. 세진은 돈 때문에 태경과의 결혼을 강행하는 모습이네요. 복림은 태경의 집으로 찾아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태경의 놀란 표정으로 칠 화가 끝이 나버렸어요. 예고에서는 태경은 연두의 엄마 복림에게 연두에게 청혼을 했다는 말을 하네요. 그 말을 들은 복림은 오늘부로 내 사위라고 말하고 우리 가족이라며 장모술을 받으라며 태경에게 술을 권하는 모습이네요. 하지만 연두는 복림에게 솔직히 털어놓는 모습인데요. 공태경 씨가 애 아빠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말을 하네요. 복림은 가출을 한 듯한데요. 복림이 가출을 하게 되고 태경은 연두의 집에서 문전박대를 당하는 모습입니다. 앞으로의 전개들이 궁금해지는데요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